안녕하세요, kimyangtulTV 양털입니다. <laughs> 오늘은 신비아파트 고스트볼Z 어둠의 퇴마사, 어둠의 인형술사 토이마스터 편에 나왔던 바람 적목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구독, 구독. 바람 적목귀는 둘이가 소환을 했어요. 바로 이 바람 큐브를 이용해서 말이죠. 이 사진은 마치 내가 어렸을 적에 당구장을 열심히 가다가 자려고 누우면 당구공이 하늘 위에 둥둥 떠있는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
가라 적목귀!
잠깐만, 잠깐만, 여러분 들었어요? 바람 적목귀라고 하지 않고 그냥 적목귀라고 했어요. 다시 잘 들어봐요.
가라 적목귀!
내 말 맞지? 내 말 맞지? 잠깐만, 소환되고 나서는 다시 바람 적목귀가 되었어요. 모습도 그냥 적목귀랑은 조금 다르네. 다른 건 거의 같은데 특히 이 부분이 다르다니까. 이건 거의 뭐 적목귀가 아니라 거의 건담? 건담귀? 자, 아무튼 바람 적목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비아파트 고스트볼Z 어둠의 퇴마사, 둘이가 바람 큐브로 소환을 했던 바람 적목귀 아니고 적목귀 완성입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예전에 만들었던 그냥 적목귀예요. 이 적목귀가 어떻게 바람 적목귀가 되느냐? 에이, 모르겠다. 도망쳐, 도망쳐!